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 뜻이니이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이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서로에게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도 수요 새벽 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수요 예배가 오늘 저녁 일곱 시 반에 본당에서 드려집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부흥회가 이제 내일 모레로 다가왔습니다. 강사 목사님 김민중 목사님은 한국에서 내일 오전에 이곳에 도착하실 예정입니다. 강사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가 주님께로 인도하기를 원하는 영혼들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이제 이틀밖에 안 남았으니까 혹시라도 아직 아, 내가 주님께로 인도하기를 원했으나 아직도 이 부흥회를 알리지 못한 사람이 있다면 오늘 꼭 전화하셔서 부흥회를 알리시고 집회 참석을 격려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부흥회를 통해서 우리 심령과 삶이 성령과 말씀으로 새롭게 변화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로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 말씀 이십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예수님의 기도죠. 골방에서 기도한 것인가? 산 위에서 기도하신 것인가? 제자들, 사람들과 함께 계시다가 심령의 눈을 우러러 하늘을 들어 하늘이 하나님께 기도하시는 모습입니다. 천지 주재이신 아버지여, 하나님은 하늘과 땅의 주재가 되십니다. 주재가 뭐죠? 주인, 주님, 주권자란 뜻입니다. 하나님은 하늘과 땅, 만물과 우주의 주관자가 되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러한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이러한 자들에게는 나타내신다 하는 말씀이 이어지고 있죠. 누구에게는 숨기신다고요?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그리고 누구에게는 나타내신다고요? 어린 아이들에게는. 여기에 반대가 되는 반의어 두 동사가 나옵니다. 뭐죠? 숨기시고 나타내심. 숨기시고 나타내심. 어떤 자들에게 숨기신다고요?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 어떤 자들에게 나타내신다고요? 어린 아이들. 뭘 가리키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자신의 지혜와 슬기를 의지하고 자랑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숨겨버리십니다. 자신의 이해력, 자신의 분석력, 자신의 종합력, 자신의 명철과 판단을 의지하고 의뢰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숨겨 놓으십니다. 그러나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신다. 이 나타낸다는 것이 바로 계시를 말하죠. 계시의 계자는 열 개자, 시자는 보일 시자, 열어 보여주시는 것. 원래 감췄던 것인데 열어 보여주셔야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자신의 지혜와 슬기를 의지하여 자기가 성경의 모든 비밀을 다 해독해 낼 것처럼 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오히려 숨기시고, 어린아이, 어린아이는 어떤 자들을 말할까요? 어린아이. 어린아이는 겸손하고 순전한 자. 어린아이들은 자신의 부족을, 자신의 연약함을 아는 자들. 그래서 겸손하고 그리고 순전한 자들, 정직한 자들. 하나님이 사람을 정직하게 지으셨으나 사람은 많은 꾀를 낸 것이니라. 결국 이 지혜와 슬기, 사람들이 의지하고 자랑하는 지혜와 슬기는 인간적인 꾀일 뿐이죠. 그러나 하나님께로 회개하고 돌이켜서 하나님이 능하신 선에서 겸손히 살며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정직하고 순전하게 살아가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나타내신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했습니다. 다음 구절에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이십칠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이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다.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권세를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어요. 그리고 아들과 또 아들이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아시고 예수님이 하나님을 아시는데 예수님 말고 또 누가 아버지를 안다고요? 누가 아버지를 안다고 했습니까? 계시를 받는 자. 어린아이처럼 하나님께로 회개하고 겸손하고 순전하게 살아가려는 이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계시를 해 주셔서 우리 주님께서 나타내 보여주셔서 우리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알 수 있게 해 주신다. 그런 말씀이죠. 한국의 주경신학자로 정말 존경받는 성경학자가 있는데 바로 박윤선 목사님이십니다. 물론 돌아가셨죠. 오래전에 천구백팔십 년대 말에 돌아가신 걸로 기억을 하는데 아, 그분이 성경 전체를 주석을 하셨습니다. 그분이 주장, 그분이 가장 강조하는 것이 한 가지 있는데 그것은 바로 계시 의존 사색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사색하는 존재죠. 그런데 우리가 생각을 할 때 계시에 의존해서 생각하는 것. 내 인간적인 생각, 세상적인 생각, 인본주의적인 생각, 그런 생각 때문에 우리가 낭패를 당하죠. 스스로를 괴롭히고 자기도 주체하지 못하는 인간적인 생각과 감정 때문에 우리 인생을 너무 괴롭게 슬프게 만듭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고 살아야 하는가? 계시에 의존해서 사색하고 살아야 된다. 그분이 주장.
시편 십구 편 십사 절 말씀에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입의 말도 주장하고 내 마음의 묵상도 주관해서 내가 무슨 생각을 해도 그저 인간적인 생각, 또 처세술, 세상적인 꾀 이런 것에 의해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뭐라고 이르시는가, 그것을 따라서 생각하려 하는 삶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거죠. 로마서 십이 장에서 사도 바울이 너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 했을 때 그 마음은 다름 아닌 생각을 말합니다. 우리의 생각, 우리 사색, 우리 사유, 우리 사고가 변화되어야 할 텐데 무엇이 기준인가? 무엇이 목표인가? 무엇을 따라서 우리 생각이 이루어져야 하는가? 바로 계시, 의존, 사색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 마음에 참 평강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나의 언행심사가 말씀을 따라 이루어진다면 우리는 정말 참 평안을 얻게 되겠죠. 그래서 이 예수님의 기도 다음에 제자들을 향하여 그리고 온 세상 사람들을 향하여 주님께서 초청을 하고 계신데 바로 이십팔 절에 나온 초청입니다. 이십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 어떤 짐을 말하, 말할까요? 바로 죄짐이죠. 죄짐. 정말 죄짐은 무겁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도 너무 고통스러워요. 모든 죄짐은 죄책감을 동반하게 되는데 그것이 얼마나 무거운지, 거기에 치고 눌리면 우리 인생은 허덕이며 슬픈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우리들을 주님께서 부르시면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어떻게 하게 하리라 라고 하셨습니까? 쉬게 하리라. 근데 주님 앞에 올 때만 비로소 참 쉼, 참 안식을 얻을 수가 있어요. 성 어거스틴이 이것을 깨닫고 이렇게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을 위하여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로 오기까지는 우리 마음에 참 평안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참 안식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올 때만 비로소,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올 때만 비로소 우리에게는 참 쉼, 참 안식이 있습니다. 시편 구십사 편에 여호와여 내 발이 미끄러진다 말할 때 주의 인자하심이 나를 붙드셨사오며 내 속에 생각이 많을 때 주의 위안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하시나이다. 사람마다 너무 생각이 많아요. 상념, 번뇌, 고민이 많습니다. 내 속에 생각이 많을 때 주의 위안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하시나이다. 그 주의 위안이 말씀을 통한 위안이죠. 하나님께서 말씀을 내게 깨닫게 해주셔서 그 말씀을 의지했더니 내 마음이 이제 평안을 얻게 되었다. 그런 고백을, 그런 경험을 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것입니다. 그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이 멍에가 뭐죠, 근데? 멍에가 무엇인가 하는 것을 오늘 문맥 가운데서 발견하게 됩니다. 바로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하신 말씀 다음에 뭐가 나오죠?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게 바로 rest인데, 쉼, 평안, 안식인데, 우리가 평안을 얻으려면 예수님께서는 신약성경 속에 평안을 얻는 길이 주님이 멍에를 메고 주님을 배우는 것이라고 했는데, 구약성경 속에 참 평안, 우리 심령에 평안을 얻는 길이 있다고 가르쳐 주셨는데, 그 두 문맥을 비교해 볼 때 아, 멍에가 이것이구나 우리가 깨달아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이 보셔야 될 구약의 말씀이 바로 예레미야 육 장 십육 절입니다. 그 말씀, 두 구절의 말씀을 비교해 보면 예수님이 말씀하신 멍에가 뭔지를 여러분이 발견하시게 됩니다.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예레미야 육 장 십육 절 말씀. 예레미야 육 장 십육 절은 구약성경 천오십구 면입니다. 구약성경 천오십구 면 예레미야 육 장 십육 절 말씀을 찾아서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레미야 육 장 십육 절 찾으셨습니까? 구약성경 천오십구 면입니다. 예레미야 육 장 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길에 서서 보며 옛적 길 곧 선한 길이 어디인지 알아보고 그리로 행하라. 너희 심령이 평강을 얻으리라. 거기까지. 여기에 너희 심령이 평강을 얻으리라 하는 이 말씀하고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하신 말씀하고 정확히 일치합니다. 그것은 우리 마음이 참 쉼, 참 평안을 얻으리라 하신 말씀인데, 예레미야에서는 누구에게 그런 심령의 평안이 찾아오게 된다고요? 바로 옛적길, 그 선한 길이 어디인지 알아보고 그리로 행하는 자. 그 옛적길이 뭐예요? 그 선한 길이 어디에 나와 있습니까? 바로 성경책 속에, 말씀 속에, 우리 인생의 지도책인 성경책 속에 옛적길이 나와 있어요. 선한 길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내 멍에를 매면 너희 마음이 참쉼을 얻으리라 하는 말씀하고 이 선한 길을 따라 행하는 자에게 심령의 평안을 얻게 된다는 말씀이 정확히 일치하고 있으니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멍에는 무슨 멍에라는 겁니까? 바로 말씀의 멍에다. 말씀의 멍에. 우리가 말씀의 멍에를 메고 살면 우리 심령이 참 평안을 얻습니다. 세상 어디에서도 얻을 수 없는 그 귀중한 평안을 우리가 말씀의 멍에를 메고 주님을 배우며 따르면 우리가 얻게 된다. 그리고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말씀하셨을 때 그 고통의 멍에, 죄의 멍에가 바로 고통의 멍에인데 그 고통의 멍에에 비교하면 이 말씀의 멍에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쉽고 가볍다. 그 교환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겁니다. 내가 지고 살았던 그 모든 죄의 멍에, 고통의 멍에를 벗어던지고 주님이 지워주시는 말씀의 멍에, 하나님 나라의 멍에를 메고 주님을 배우고 섬기고 따르면 내가 참 평안을 얻게 되고 온유하고 겸손하신 예수님을 닮아 변화되어 갈 수 있다. 그런 약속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면 하나님, 저희들이 모든 죄의 멍에, 고통의 멍에 벗어버리고 말씀의 멍에, 하나님 나라의 멍에를 메고 겸손히 주님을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자녀들도 겸손히 멍에를 메고 주님을 섬기게 주시옵소서 위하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병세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긍휼과 권능의 손으로 안수하여 주시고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샬롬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샬롬교회가 겸손히 말씀의 멍에를 메고 주님을 배우며 섬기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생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샬롬 장애인 선교회 박모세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내일 모레 다가온 부흥회를 위해서, 부흥강사 목사님을 위해서, 인도하기를 원하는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 우리 심령과 삶의 부흥과 변화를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나온 저희들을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들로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